마이옥션을 이용해서 여러 경매 물건을 보시다 보면은 경매에 대해서 궁금하신 내용이 생기시거나 아니면 내 마음에 쏙 드는 물건, 그런 물건들을 찾지 못하시는 경우도 있으실 겁니다. 그럴 때는 메인 페이지에 컨설팅 의뢰하기 버튼을 누르셔서 내가 원하는 상담 내용에 맞춰서 그 상담 내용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상담 의뢰, 컨설팅 의뢰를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 사건 번호를 아는 물건일 경우에는 이렇게 사건 번호를 직접 입력을 해 주시면 되시고요. 2021 타경 51197이라는 사건이다. 물건 번호 같은 경우에는 물건 번호가 있으면 꼭 적어 주셔야 되는데 없으시면 그냥 1번으로 적어 주셔도 되고요. 여기 내용에 내가 어떤 물건에 어떤 내용이 궁금해서 이렇게 입찰을 맡깁니다 라고 내용을 남겨주시면 상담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혹은 내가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어서 이 물건을 전문 컨설턴트들에게 직접 의뢰를 맡기시고 싶으신 경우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런 경우에는 해당 물건의 상세 페이지로 가셔서 직접 해당 물건을 담당하는 컨설턴트나 나의 담당 컨설턴트에게 직접 의뢰를 맡기시거나 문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건 상세 페이지에 가시면 이렇게 담당 컨설턴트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아래에 있는 상담 신청 버튼이나 전화 상담 버튼을 통해서 바로 이제 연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가 궁금한 내용을 선택을 하시고 상담 내용에 좀 더 정확한 내가 어떤 상담을 원하는지를 입력을 해 주시고 상담 신청 버튼을 눌러 주시거나 아니면 전화 상담 버튼을 눌러서 바로 핸드폰으로 전화를 통해서 해당 컨설턴트랑 통화를 하시면 됩니다.